자, 우리 고양이 가보자잇.
아,
내가 저 년을 뜯어 죽여보겠어.
오예, 네이스.
어. <laughs>
내 저 년을 반드시 찢어 죽여보겠노라. 위치 소리 들리지 않았었냐?
실례합니다.
야, 위치 소리 들리는데?
아니,
아, 어두워.
아이, 씨발.
여기가 어디야?
아, 니그로라서 귀신 나온 줄 알았잖아.
아, 이래도 80
얘들아.
A few moments later.
야, 제 건 자막 못 써.
<laughs>
<laughs> 야, 스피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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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니, 씨.
돌파한다.
아니, 저런 미친.
야, 잠깐만. 소리 들린다.
어디서 울고 있니?
들렸네? Where are you from?
어이, 위치, 왜 울고 있는 거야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
마마.
어?
오, 씨발.
<laughs> 씨발.
어, 미친. <laughs>
씨발.
나가자마자 헌터한테 바로.
야, 잠깐, 잠깐.
야, 뿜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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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어.
야, 왜 안 죽음? 아파요.
뭐야, 쟤는 왜.
아파요.
아이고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이 프레임 드랍?
괜찮아? 치료하고 가, 치료하고 가.
아, 더듬더듬.
프레임 드랍 같은 게 좀 있어.
아, 내 몸 더듬더듬. 오, 찾아.
찾아다. 오호.
아, 야, 이거 총, 아유.
아으, 샷건 진짜.
사건이라 답답한 게, 야, 스피더다.
아, 왜 안 맞아?
오. 야, 얘들아, 차 건들지 마봐. 차 건들면 좆된다.
Yeah, boy.
여기가 차봤자 바로 이제 삐삐삐삐삐삐.
도망쳐!
꼭 이렇게 건드는 놈 하나씩 있어요. 씨발.
헤헤헤.
Don't shoot me! Don't shoot me!
미친놈, 미친놈이.
헤헤헤.
야, 문 열어, 이씨. 문 열어. 개새끼.
아이, 아저씨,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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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야, 씨발, 이게 뭐야, 뭐야?
아무도 못 들어와. 아무도 못 들어와.
오, 됐다.
아무도 못 들어와.
아, 들어.
아우, 씨.
<laughs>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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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뭐.
내 당당하지. 들어가서 니놈들의 뼈 살을 분리시켜주마.
어? 아니.
아니, 제가 이제 더 눈에 띄었나 보지.
그니까 동환이 인기 많네.
아니.
그니까,
여자한테 인기 많네.
나 역했는데, 씨발.
어?
어?
<laughs>
야, 요즘 PC라는 거 몰라?
미친놈.
멈춰! 멈춰! 내 유튜브는 그런 곳 아닙니다.
아니.
요즘엔 이런 거 존중도 할 줄 알아야 된대.
존중의 범위가 너무 넓잖소.
글로벌 해야지, 글로벌.
너무 글로벌한데.
어? 이게, 야,
탱!
야야야야, 탱크.
땡 땡 땡 땡 땡. 아!
야, 쟤 혼자 막 끌어뜬다.
바로 저격총. 미안합니다. 미안. 뭐야, 뒤에 스모커.
쟨 무시. 오케이, 나 잡았어, 잡았어.
아이. 까비연.
어! 아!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진짜 헌터.
헌터? 헌터가 제일 무서워.
뭐야, 좀비가 허공답 보았는데?
원래
어, 아니, 지금 여기 허경
이쯤 되면 탱크 나올까? 아, 탱크는 아까 나.
탱크 이미 나와가지고.
나왔잖아.
하긴 여기가 애드온 맵도 아니고 또 나올 일은 왜 그래?
어, 깜짝아, 씨. 딱 코너 돌자마자 눈앞에 좀비 있었어.
용이 내가 된다.
야, 잠깐 위치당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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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딨나요, 아가씨?
아니, 왜 안 눌렀어?
누르고 와요.
야,
잠깐만.
데뷔는 해야지.
그냥 눌러.
여기에 저기 뿌리고 눌렀어?
에, 놈들이 온다.
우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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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곧 그들이 온다.
야, 잠깐, 근데 기름통 너무 가까운 거 아니니?
몰라.
얘들아, 뒤에는 안 보니? 어. <laughs>
아,
뒤에도 나오니?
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차도 뭐야, 차도 뭐야?
안녕하세요.
어?
아! 야, 누가 불 질렀어, 개새끼.
<laughs>
<laughs>
야, 나 존나 웰던으로 구워지고 있었어. 미친놈아, 살려?
오잉? 위치 사운드가 어디서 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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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!
뭐야, 저거, 씨발.
자, 가자이.
벌받아.
네.
야, 나는. 쟤 죽었.
아우,
덤벼! 이 자식아.
야,
<laughs>
어, 야, 샷건인 사람, 샷건인 사람.
I'm shotgun.
저 앞에 있어.
있지.
마, 덤벼, 개새.
막 계세요.
아,
요즘 크라이.
정신 났구나.
야, 잠깐, 나.
네이스.
야, 나 한 번만 더 쓰러지면 뒤진대, 씨발.
오, 샷건.
<laughs>
칠에 미친 사람아.
아, 씨발 다 꺼져봐.
야, 잠깐만, 쟤 좀 구하러 와, 얘들아.
이거 뭐냐고.
이 새끼 유튜브 가게 미쳤노.
야, 여기는 아무도 못 들어온다.
야, 불 질렀어, 미친 새끼가.
하하하하. 여러분들, 나만 아니면 돼.
어우, 씨발.
어휴, 불 많네.
안녕하세요.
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야, 내가 불 질렀어. 안 돼.
제가 이것도 잘해요.
안 돼요.
아, 씨발.
안 돼요. <laughs> 안 돼요.
<laughs>
아, 개잔인하다, 씨발.
안 돼요. 이히, 더듬더듬.
어.
어휴, 느끼지 마!
아니.
<laughs>
아니, 더빙한 것 뿐입니다.
어우.
트랙터 더빙.
야.
아, 아따가, 아따가.
아, 얘들아. 팀이란 걸 모르니?
힘이요?
야, 위치 또 있다.
에이, 아니야, 누르지 마.
위치 어딨냐?
Reloading.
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?
먼저 가요.
야야야야야.
먼저 가요. 오, 오.
오, 야, 됐다. 잘 있어. <laughs>
야!
하늘 풀어!
진짜 버려.
이런 탑을.
응, 몰라.
야, 진짜 버려. 아이.
헌터야, 헌터야.
오, 뛴다, 뛴다.
마, 덤벼. 에이, 새끼. 에이, 새끼. 에이, 새끼.
잡았다, 잡았다.
오, 어떻게 왔네?
계단 내려왔거든.
야, 이 개새끼.
<laughs>
침투해, 침투해. 으악!
공격.
어, 여기 탱크 나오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?
우와, 씨.
뭐야?
오케이.
먹고.
스모커.
야, 야, 야. 뒤져, 이 개새끼야.
네, 어디로 가야 되지? 아저씨, 저희 어디로 가요?
아,
뭐해?
얘들아, 여긴데. 아, 야, 참, 누가 부모 좀 죽여봐, 이씨. 아, 아!
야, 이거 뭐야, 씨발.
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.
똥이야, 똥.
어서오세요.
아니, 뭐 하는데? <laughs> 니 뭐 하는데?
여기라며, 씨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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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이거 맞냐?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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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씨.
이거 맞는가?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어, 야, 좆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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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왜 뭔데? 뭐야? 오, 씨발.
하하, 꼬리 좋아.
내 몸 더듬더듬 한번 하고 갈게요.
아니, 오이씨.
예.
아니, 너 무슨 일을 당한 거야?
누가 자꾸 흐느껴. 아.
이번에 저 아닙니다.
아, 이거.
어? 야, 야, 씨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.
왜?
바로 머리 위에 탱크 있어.
뭔데? 탱크, 오, 야.
아가, 어디, 어디, 어디,
야, 저 위에 있는데, 어쩌냐? 오, 야, 야, 야,
어디, 어디,
어, 얘 뭐야?
저,
어디 있어요?
씨발, 온다고!
야, 위에는,
어, 어, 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,
야, 탱크 내렸어.
안 되겠다, 안 되겠어, 쏩시다!
살려줘. 아, 뜨거워, 뜨거워.
씨발년아!
하하!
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야, 분무제 뿌렸어, 내가. 어우, 좆될 뻔했네.
Run.
1.4, 1.4, 1.4, 1.4.
야, 돌 던진다.
히히히.
야, 이 김동완 개새끼.
죽었냐?
탱크 조졌다.
아니, 조지면 뭐해. 쟤는 혼자 갔어.
히히히히.
야,
내가 메인탱 건데 만나면 빵따기가 때려야겠다.
원래 빠른
이거 팀킬 되지?
어때?
판단이 중요한 거야.
빠른 바다에 나 빠르다, 야.
문우알?
같이 가요.
빠르게 못 안 따라오면 우리가 먼저 가는 수가 있어요.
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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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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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,
아니, <laughs> 며칠 지났다고 버리래.
아니, 바로 버리네.
버려. 늦으면 없어. 어?
나 죽었다.
아, 찾아야!
야, 씨발.
안녕하세요.
야, 개새끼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나 끌려가.
해야 돼. 야, 씨발.
<laughs> 끌려갔다.
아니, 이건 또 뭐야?
Help me, help me, help me.
야, 좆됐다. 야, 이 무슨.
당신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.
엉망진창이다.
가자, 가자. 유탄 있다. 그냥 무전기 바로 응답해버려. 우린 준비할 틈 없어.
야, 미친 새끼.
머뭇거릴 틈이 없다.
야, 왜 뭐야? 나 왜 더블 킬하고 있어?
여기 1kill 있으니까 마음껏 써주시길.
아, 그렇지.
저놈 새끼 좀.
아니, 빨리. 누가 헬기 운전을 이렇게 해. 빨리.
똑같이 하네, 진짜.
야!
<laughs>
오케이.